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까꿍. 여러분, 먹이 사슬이라고 들어봤나요? 꿀은 벌이나 나비가 먹고, 나비는 거미가 잡아먹고, 거미는 새가 잡아먹지요. 풀은 토끼가 먹고, 토끼는 여우가 잡아먹고, 여우는 호랑이가 잡아먹지요. 이렇게 생태계가 먹고 먹히는 관계로 얽혀있는 것을 먹이 사슬이라고 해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내 꿀을 돌려줘. 양지 바른 들판에 노란 민들레가 피었어요. 민들레 좀 봐. 참 곱지? 그래, 정말 곱구나. 나뭇가지에서 참새들이 짹짹거렸어요. 민들레는 우쭐해졌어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었어요. 바람아 조심해. 내 꽃잎이 떨어지잖아. 민들레가 말했어요. 개미들이 꽃잎에 기어 올라왔어요. 얘들아, 어서 내려가. 내 꽃잎이 망가지잖아. 민들레가 짜증을 냈어요. 꿀벌이 날아와서 꽃에 앉았어요. 야, 참 달다. 꿀벌이 꿀을 쪽쪽 빨았어요. 저리 가. 민들레가 소리쳤어요. 5월이 왔어요. 민들레 꽃이 졌어요. 이제는 아무도 민들레를 곱다고 하지 않았어요. 꿀벌이 꿀을 가져가서 꽃이 진 거야. 내 꿀을 찾아와야 해. 바람아, 나를 꿀벌에게 데려다 줄래? 민들레가 지나가는 바람에게 말했어요. 왜? 벌이 내 꿀을 가져갔거든. 그럼 내가 데려다 줄게. 바람이 말했어요. 민들레는 바람을 타고 날아갔어요. 민들레는 거미를 만났어요. 거미야, 꿀벌을 봤니? 민들레가 물었어요. 봤지. 내가 오늘 아침에 잡아먹었지. 거미가 말했어요. 그럼 내 꿀을 돌려줘. 민들레는 거미에게 떼를 떴어요. 떼를 썼어요. 뭐라고? 나는 네 꿀을 안 먹었어. 거미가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내 꿀을 꿀벌이 먹고 꿀벌을 네가 먹었어. 그러니까 네가 내 꿀을 돌려줘야 해. 민들레가 말했어요. 그때 메추라기가 날아왔어요. 푸드덕. 메추라기는 거미를 물고 날아갔어요.
메추라기를 쫓아가자. 민들레는 다시 바람을 타고 날아갔어요. 언덕을 넘어가다가 여우를 만났어요. 여우야, 메추라기를 봤니? 민들레가 물었어요. 봤지. 내가 방금 잡아먹었지? 여우가 입맛을 다시면서 말했어요. 그럼 내 꿀을 돌려줘. 민들레가 말했어요. 나는 네 꿀을 안 먹었어. 내 꿀을 꿀벌이 먹고 꿀벌을 거미가 먹고 거미를 메추라기가 먹고 메추라기를 네가 먹었어. 그러니까 네가 내 꿀을 돌려줘야 해. 하지만 여우는 들은 채도 안 했어요. 그때 곰이 나타났어요. 으헝. 곰은 여우를 잡아먹었어요. 아이, 무서워. 민들레는 겁이 났어요. 곰아, 내 꿀을 돌려줘. 민들레가 벌벌 떨면서 말했어요. 곰은 껄껄 웃더니 끙 하고 똥을 넣었어요. 옛다. 곰은 어슬렁어슬렁 가버렸어요. 민들레는 똥 옆에서 잠이 들었어요. 이듬해 봄이 왔어요. 곰이 똥을 눈 자리에 노란 민들레꽃이 피었어요. 민들레 좀 봐. 참 곱지? 그래, 정말 곱구나. 나뭇가지에서 참새들이 짹짹거렸어요. 꿀벌들도 다시 날아왔어요. 먹이 사슬이란 무엇일까요? 식물은 햇빛을 받아서 자기 몸에 필요한 양분을 만들어내요. 식물이 햇빛을 받아서 물과 이산화탄소로 양분을 만들어내는 일을 광합성이라고 하죠. 식물은 광합성을 해서 뿌리나 줄기로 키우고 꽃도 피우고 꿀도 만들어내요. 민들레꽃 꿀은 민들레가 햇빛을 만들어서 햇빛을 받아서 만들어낸 거예요. 민들레꽃 꿀은 어디로 갔을까요? 동물은 식물처럼 햇빛을 받아서 양분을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식물이나 다른 동물을 먹고 살아요. 동물이 식물을 먹으면 식물이 만들어낸 양분을 먹는 셈이에요. 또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어도 식물이 만들어낸 양분을 함께 먹는 것이죠.
그러니까 민들레의 꿀은 거미의 뱃속에서 메추라기의 뱃속으로, 메추라기의 뱃속에서 여우의 뱃속으로, 여우 뱃속에서 곰 뱃속으로 옮겨갔어요. 민들레 꿀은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모든 동물은 똥을 놔요. 또 늙거나 병들면 죽어서 땅에 묻혀요. 동물이 눈 똥이나 동물의 주검은 식물에게 거름이 된답니다. 그래서 민들레는 곰이 눈 똥 속에서 양분을 얻고 이듬해 봄에는 꽃을 피워 꿀을 만들어내죠. 민들레가 벌에게 빼앗겼던 꿀이 돌고 돌아 다시 민들레에게 돌아온 셈이에요. 이렇게 생태계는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로 얽혀 있어요. 먹이 사슬은 왜 필요할까요? 자연의 세계는 얼핏 보면 힘센 놈이 약한 놈을 잡아먹는 잔인한 세계 같죠? 하지만 서로 먹고 먹히는 사슬이 끊어지면 자연계의 균형은 곧 깨어질 거예요. 먹이 사슬은 자연계에 사는 모든 생명들이 균형을 이루고 살도록 한답니다. 먹이 사슬은 무척 복잡해요. 메추라기는 거미 말고도 먹이가 많아요. 여우도 메추라기만 잡아먹는 것은 아니에요. 먹이가 딱 한 가지뿐이라면 살아남기가 힘들겠죠. 먹이 사슬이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개구리는 보통 알을 1000개씩 낳아요. 만약에 알에서 올챙이 1000마리가 깨어나고 1000마리가 모두 개구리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개구리가 되기 전에 대부분 다른 동물들에게 잡아먹혀서 개구리가 되는 것은 몇 마리뿐이니까요. 토끼를 잡아먹는 여우가 모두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토끼들은 풀을 마음 놓고 뜯어먹을 수가 있어서 좋을 거예요. 그러나 토끼의 숫자가 자꾸 늘어나면 먹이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토끼들끼리 서로 먹이를 차지하려고 싸우게 되고 굶어 죽는 토끼도 생기겠죠. 어떤 풀이 갑자기 많이 자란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풀을 먹고 사는 동물도 수가 늘어나겠죠? 하지만 동물이 늘면 늘수록 풀도 빨리 없어질 거예요. 그러면 먹이가 모자라서 늘어났던 동물들도 줄어들게 된답니다.
이렇게 식물이나 동물은 한동안 먹이 사슬이 끊기더라도 자연스럽게 수를 조절하고 다시 이어나가죠. 사람이 자연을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자연의 균형이 많이 깨졌어요. 한때 산에 있는 뱀을 마구 잡는 바람에 들쥐들이 늘어났어요. 들쥐들은 농사에 큰 해를 입혔죠. 자연이 망가지면 사람도 살 수가 없어요. 자연 속에서 모든 식물과 동물과 사람이 균형을 이루고 살아야 하겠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해요.